사실상 비트코인의 대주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 들어봤어? 전에 올렸던 마이크로소프트 영상 보면 나오는데 비트코인을 아주 좋아하는 회사야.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기반으로 한 빅데이터 프로세싱 과정을 거쳐 결과값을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데 2000년 닷컴 버블의 정점에서 주당 3,000달러를 잠시 찍은 뒤 99% 폭락한 경험이 있어. 매출이 감소 추세에 있는 레거시 B2B 업체인데다 규모도 크지 않은 업체였으나 이익 잉여금이 음수인데도 불구하고 채권과 대출 증자 등으로 온갖 자산을 끌어모은 뒤 비트코인 투자에 올인하기 시작했어. 이로 인해 본사업과는 전혀 무관한데도 불구하고 코인 거래소와 채굴업체 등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보다 훨씬 높은 상관관계와 변동성을 보이고 있지. 마이클 세일러 의장의 고집으로 2020년 8월부터 비트코인을 마구 매집하기 시작했어. 심지어 현재 진행형이라 이번에 또 약 15,350개의 비트코인 추가 매입을 했다 밝혔어. 한화로 2조 1,490억 정도의 규모야. 엄청나지? 비트코인의 가격이 1,000달러 오를 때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시가총액은 약 4.4억 달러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하지만 일각에선 비트코인이 하락할 경우 선순위 채권의 상환 부담으로 MSTR 주가는 폭락할 것이다. 다만 향후 6에서 12개월 동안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의견도 나오지. 과연 비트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며 그에 따라 MSTR은 어떻게 될까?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부탁해.